어, 어쨌든 장의사 일을 지금 얼마나 하셨죠?
지금 오 년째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진짜 오래되셨다.
네.
아, 진짜 어릴 때부터 하셨구나.
그죠. 전역하고 바로 시작한 거기 때문에.
음. 아, 이런 너무 디테일한 얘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이제 목을 매달고 가시는 분들은 혀가 지금 나오냐 말리냐 지금 이 대화로.
음. 아, 맞아요. 그런 게 많죠. 저도 이 일을 시작하기 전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목 매달고 죽으면 혀가 끝까지 나온다.'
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절대 안 그렇고요.
음.
예. 사람 혀가 그렇게 길 수가 없는 거고 사 예 사람 혀가 그렇게 길 수가 없고
네. 네.
보통 그냥 혀를 깨물고 계시죠.
어, 진짜?
네. 혀를 깨물고 계시고 혀가 이렇게 나오신 분들은 본 적은 없어요.
오, 지금 다들 난리 났어.
예.
거의 막 나온다, 맞다, 내가 맞다 지금 이랬는데 지금 한 번에 한 큐에 정리해 주셨어요. 혀가 나오는 경우는 오 년 동안 본 적이 없다.
그쵸. 사람이 충동적으로 자살을 하는 거잖아요.
네.
이게 사람이 목을 매달기 전에는 '뭐 이렇게 하다가 풀 수 있겠지.'라는 생각을 한대요.
음. 어, 잠깐만, 다시, 다시.
이게 목을 매달고 하다가 너무 고통스러우면 '이 줄을 내가 풀 수 있겠지.'라고 생각을 한대요, 목 매달아서 죽는 사람들이 대부분.
어.
예. 근데 목을 매달고 죽으면 그러니까 몸부림칠수록 더 점점점 쪼이는 게 그거거든요. 그 절대 풀 수가 없고 대부분 생각하시는 게 목 매달면 높은 곳에 매달고 영화에서 티비에서 나온 것처럼 '올라가서 이렇게 한다.'
어. 네. 맞아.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네.
제가 그렇게 목 매달아 돌아가신 분은 한 손에 꼽고요.
네.
보통 제일 많이 돌아가신 게 옷장 있잖아요.
어.
옷장에 옷 거는 그 거기랑 욕실 안에 수건걸이.
어, 생각보다 되게 낮네요.
그쵸. 발도 다 닿는 그런 위치에서 많이 돌아가세요.
아니, 우리가 생각했을 땐 보통 의자를 밟고 올라가서.
그쵸. 그런 분들은 손에 꼽아요, 정말로.
진짜? 어, 너무 충격적인데?
네. 그렇기 때문에 몸부림칠수록 점점 쪼이기 때문에 이게 아무리 땅에 발이 닿아도 풀 수가 없는 거죠. 이미 눈이 돌아버린 상태에서 누가 침착하게 그걸 풀 수가 있겠어요.
어. 지금 근데 다들 언니 발이 닿는데 어떻게 죽지? 이러고 계시거든요.
그 상황이 되면 과연 침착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 될지.
어. 어.
음. 그러니까 이 정도로 발이 닿으니까 나는 죽을 리가 없다라는 어느 정도 가능성을 갖고, 그쵸?
그쵸. 그냥 충동적으로 하는 거죠.
어, 충동적으로 시도를 했다가 실제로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이게 목이 더 쪼여오게 되고 하니까 눈이 돌아가면서 점점 뭔가 다리를 딛거나 서거나 하는 그런 판단이 서지 않게 된다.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 현장에 나가보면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이런 높은 의자를 두고 이 발이 안 닿아서 돌아가시는 경우보다는 발이 충분히 닿는데도 불구하고 옷장이나 수건걸이 같은 데에 목을 매달고 가시는 분들이 많다.
그쵸. 그렇죠.
라고 지금 오 년 동안 장의사를 하신 전문가세요. 이분은 어느 누구도 따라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 채팅창에 어떤 분이 아니에요, 이래요, 저래요, 난 이렇게 들었어요 해도 이분의 지금 현직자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네요. 근데 이거는 어느 정도 저도 사실 이렇게 사람이 돌아가셨, 다 돌아가신 현장은 보지 못하지만 어쨌든 뭔가 영을 싣거나 해보면은 좀 놀라운 게 이 나는 죽을 생각이 크게 없어서 특히 자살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되게 많거든요.
음. 네.
나는 죽을 생각이 없었고 나는 되게 억울하다라는 그런 감정들이 느껴지는 경우가 많은데 아무래도 좀 자살하시는 분들 중에서 실제로 막 나 진짜 죽을 거야, 나 진짜 끝낼 거야 하시는 분들보다는 이렇게 충동적으로 진짜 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죠.
음. 그렇죠.
음.
대부분 술에 만취 상태로 그렇게 충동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맞아. 이건 진짜 맞습니다.
음.
충동적으로. 실제로.
그렇게 현장에 나가보면 무조건 술병들이 좀 많아요.
음. 아, 술병이.
우선 술을 우선 음주를 하신 상태신 거죠, 그렇게.
음. <gasps> 어, 너무 무섭네요.
어 근데 이 직업에 대해서 루머라고 해야 되나?
음. 음.
그런 말도 많고 뭐 궁금하신 것도 많을 것 같아요.
그쵸. 지금 사실 채팅창이나 이렇게 올라오, 저도 개인적으로 또 궁금한 게 많은데 이거를 이래요? 저래요? 라고 좀 물어보기가 좀 조심스러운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아무래도 좀 고인분들이고 안 좋게 돌아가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호상보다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궁금한 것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조금 꾹꾹 참는 것도 분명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여러분 오늘 이렇게 스물아홉 살의 훈남 장의사분을 섭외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궁금한 게 있으면은 마음껏 물어봐 주세요. 제가 대표로 철판 깔고 물어볼게요. 어, 본인이 가장 지금 생각나는 그 현장.
산이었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엄청 높은 산은 아 아니었어요.
음. 네.
그 뒷동산 같은 그런 산이었는데 그 정상에서 목을 매달아 돌아가신 거죠.
음.
나무 위에서.
아, 산에 가서.
네.
네.
그거는 저희가 또 복장이 구두 신고 정장 입고 일을 하니까 그 상태로 정상까지 올라가서 또 고인을 모시고 내려오고 이런 것도 있고.
음. 그럼 나무에 목을 매시고 가신 거잖아요.
그쵸. 그냥 등산객이 보고 신고를 한 거죠.
아. 그러면은 직접 그 시체는 어떻게 내려요?
시체는 한 한 명이 나무 위로 올라가서 줄을 끊고요.
아, 진짜?
예. 한 명은 그 아래서 들고 있죠.
아.
줄을 끊었을 때 떨어지지 않게.
발을 잡고 있는다?
그쵸.
<gasps> 어. 어 무서운데. 그럼 그럼 밑에서 잡고 있으시는 분들이 여러 명이서 잡아요?
<unintelligible> 사람이 몇 명 있냐에 따라 다른데 그쪽 현장에 뭐 경찰분들이 좀 계신다 하시면 같이 내릴 때도 있고 만약에 저희 두 명만 갔다 하면 두 명이서 하는 거죠.
음. 음. 그럼 위에서 줄을 끊으면은 그 시체가 이렇게 통 하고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아래에서 딱 잡고 있는 거죠, 안 떨어지게.
아, 그럼 꽉 잡고 있어야 되네.
그렇죠. 넘어지면 같 저도 같이 넘어지는 거기 때문에 예 그렇게 안 되게끔 꽉 붙잡고 있어야죠.
네.
솔직히 말해서 현장에 나가면 빨리빨리 수습을 하고 빨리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 그냥 만지는데 그냥 마냥 빨리빨리 하는데 예를 들면 뭐 엘리베이터가 없는 고시원
아. 음.
고시원인 이렇게 높은 층 있잖아요.
네.
이 거기서 덩치 큰 분이 돌아가시면 모시고 내려와야 되잖아요.
어. 어.
그럼 계단으로 진짜로 두 명이서 낑낑대면서 그냥 모시고 내려오는 거예요. 그 단가라고 있어요. 그 사람들 뭐 다치고 교통사고 나면 앰뷸런스에 태우고 가잖아요.
네네.
그 단가.
음.
판때기.
음음음.
거기에다가 모시고 그거를 들고 내려오는 거죠.
아, 근데 그 고시원 오 층에서 두 분이서만.
그렇죠. 이 인 일 조기 때문에 대부분 두 명이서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 하나 더 궁금한 게 채팅창에도 어떤 분이 써주셨는데 혹시 염하다가 이런 어, 시체가 갑자기 눈을 뜨거나 아니면은 갑자기 일어나거나 진짜 팔이 갑자기 뻗거나 하는 경우가 있는지.
그런 거는 없고요.
어.
그런 건 있어요. 저희가 경직이 되다 보면 몸을 풀어 드려야 수의를 또 잘 입히고 하기 때문에 몸을 풀어 드릴 때 소리를 내시죠.
응.
"아." 이렇게. "아."
진짜로?
그쵸. 뭐 이 풀 때 뭐 몸에서 이렇게 뭐가 올라오시나 봐요. 그래서 몸을 풀어 드리면 그런 소리가 간혹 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럼 안 놀래요? 처음 하신 분들은?
맨 처음에는 처음 듣게 되면 놀라는데 그 뒤로는 그냥 다 똑같이 무뎌지는 거죠.
음.
그런 게 있어요. 무단 횡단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네.
근데 그게 제일 위험한 게 한 한 달 전에 출동을 나간 거예요 이거는.
네. 아, 한 달 전에 있었던 일?
큰 사 네.
어.
큰 사거리가 있었는데 거기서 어떤 할아버지가 자전거를 타고 가고 계셨어요.
네. 어.
근데 저 앞에 신호등이 있는데 깜빡깜빡거리는 거죠.
어. 어.
그럼 빨리 지나가려고 딱 가고 있는데 그쪽에 서 서 있는 차가 그 대형 덤프트럭이 있었어요.
음.
덤프트럭이 있는데 앞에 자전거가 들어간 지나가면 덤프트럭은 바로 앞을 못 보잖아요, 높기 때문에.
네. 네.
음 바로 그냥 밀고 지나가 버린 거죠, 신호가 바뀌니까.
음. 음.
그럼 바로 깔리고 덤프트럭 기사는 뭔가 덜컹거리니까 '뭐지?'
음.
하고 내려서 봤더니 할아버지 이렇게 돌아가신 거죠, 깔려 가지고.
음. 음.
그렇게 대형 차에 깔리게 되면 진짜로 사람이 그냥 찌부가 돼요. 사람이. 그냥 눌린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바짝 그냥 평평하게.
어, 상상이 안 되는데요? 본인 주변에 이런 장의사 하시는 분들 중에 귀신 봤다는 얘기 좀 풀어주시면 안 될지.
네. 뭐 쎄한 느낌은 많이 든다고는 하시는데 물론 뭐 안치실이나 뭐 옛날에 저희 사무장님이 다른 장례식장에서 일을 하고 계실 때 잘 곳이 없 새벽에 잘 곳이 없어서 안치실 옆에 참관실이 있었대요.
어, 어, 어떤 때? 응. 네. 어. 안치실 옆에 어, 뭐, 어떤 거요?
참관실. 안치하는 거를 참관해서 볼 수 있는 그런 참관실이 있는데 그쪽에서 주무신 거죠.
참관실. 네. 네.
근데 뭐 그때 뭐 "안치돼 있던 사람을 영혼을 봤다." 이런 <laughs> 얘기인 거죠 뭐.
이런 얘기, 이런 얘기를 하면서도 이렇게 웃는 이 남자.
뭐 무서운 건 아니고요. 뭐.
아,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사실 무당이 되기 전부터 장례식장을 안 가거든요.
고인도 많고 하니까 예. 네.
그 이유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례식장에 갔다가 거기서 깜빡 잠이 들었었어요. 근데 어, 아기가 유치원생이 그 장례식장 복도에 서 있는 거예요, 꿈에서.
음.
근데 노란색 이 전형적인 그 유치원생 모자를 쓰고 노란 가방을 뒤로 메고 뒷모습이었어.
네.
서 있는 거야. 근데 저는 막 아기를 막 이렇게 이뻐하거나 그런 잘 못 다루니까 애를.
음.
그래갖고 어 아기가 왜 있지 하는데 내가 이상하게 그 다가간 거예요, 그 아기한테.
음. 음.
그래서 그 아기를 귀엽다고 어, 이, 이 위에를, 모자 위를 이렇게 딱 만졌는데 아기가 뒤로 싹 도는데 여기가 새까만 거예요. 나를 이렇게 올려다보는데. 그래서 너무 그때 스무 살밖에 안 됐었는데 제 지인이 자살을 했던 그 장례식장이었거든요.
네. 음.
근데 그때 어, 깜짝 놀라서 이제 깼던 경험이 있었는데 그 뒤로도 제가 간혹 귀신을 볼 때는 여기가 저는 이쪽이 다 새까맣게 눈 위쪽이 있잖아요.
아. 아 네.
다 새까맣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음, 이분은 최소 공동묘지에서 혼자 주무실 수 있을 듯 맞나요?
아 그거는 저도 좀 무섭죠. <laughs>
<laughs> 그건 또 무섭대요. <laughs>